안녕하세요. 은복댕입니다. 오늘은 버섯 요 키링을 한번 떠봤는데요. 요걸 키링으로 활용하셔도 좋지만 가방고리로 만드셔서 뜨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 준비물 알아보고 저랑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준비물은요, 저는 로미오실을 사용했고요. 두 가지 색상으로 이 머리 부분에 원하시는 색상으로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렇게 방울솜 조금이랑요, 미니 롱 노즈가 필요한데 우리 오링 역을 연결할 때 필요한 도구거든요. 그래서 여기 롱 노즈랑 요 오링 반지, 그리고 솜을 넣을 때 쓰는 겸자 가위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코바늘은 모사용 5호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가위, 돗바늘, 단수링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떠보도록 할게요. 먼저 매직링을 만들어 주는데요. 매직링을 만드실 때는 손가락에 이렇게 대고 오늘은 두 바퀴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꽉 이렇게 맞춰서 돌리진 마시고요. 조금 살짝 여유를 두고 하시면 손가락을 훨씬 수월하게 빼실 수 있으세요. 링 안에 바늘을 넣고요. 실을 끌어와서 사슬 하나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짧은뜨기 한 코를 우선 먼저 떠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코는 초보자분들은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시고요. 조금 능숙하신 분들은 그냥 그대로 떠주시면 되세요. 링 안에 짧은뜨기가 총 6코가 돼야 되거든요. 5코를 더 떠주도록 할게요. 짧은뜨기 6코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맞게 다 뜨셨으면 코바늘을 잠시 내려놓고 꼬리실을 당겨주세요. 살짝 당겨주세요. 살짝 당겨보시면 이렇게 줄어드는 실이 보이실 거예요. 요 실 중에 여기 꼬리실 방향에 있는 쪽을 잡아당겨 주시면 되시는데 여기 이쪽이에요. 꼬리실 쪽 있는 쪽에 있는 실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뒤에 있는 실이 줄어드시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모아지는 게 보이시죠? 다 모아졌다 싶으면은 이제 꼬리실을 잡아당겨 주시면 되세요.
다시 코바늘을 걸어서 빼뜨기 없이 바로 이어서 뜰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여기 단수링 표시된 곳에 짧은뜨기 떠주시면 되세요. 원래 두 코를 먼저 뜰 건데요. 꼬리실을 이렇게 걸어주신 다음에 실을 끌어와서 바로 짧은뜨기 한 코, 그리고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시고요. 같은 자리에 짧은뜨기 한 코를 더 떠줄 거예요. 코마다 짧은뜨기 두 코씩 해서 총 12코가 되도록 떠주시면 되세요. 뜨실 때 꼬리실도 같이 잡고 떠주시면 정리하시기 수월하세요. 어느 정도 떠졌다 싶으면은 꼬리실은 길게 남아 있으시면 잘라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어서 떠보도록 할게요. 짧은뜨기 두 코씩 해서 총 12코를 떴고요. 그 다음 여기 단수링 표시된 곳에 짧은뜨기 한 코 떠주시고요. 첫 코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시고 그 다음 코에는 짧은뜨기 두 코를 떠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번 단에서는 짧은뜨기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 뜨는 거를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짧은뜨기가 총 18코가 떠지게 돼요.
이렇게 끝까지 다 떴고요. 이제 마지막 단인데요. 짧은뜨기를 코마다 한 코씩 해서 18코를 떠주시면 되세요. 첫 번째 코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엔 코마다 한 코씩 쭉 해서 18코를 한 단 떠주시면 되세요. 끝까지 다 뜨셨으면 단수링 빼주시고 첫 번째 단수링 표시돼 있던 이 코에 넣어서 빼뜨기를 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사슬 하나에서 실을 조금 짧게 해서 잘라주시면 되세요. 살짝 당겨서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요. 이렇게 모양을 잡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완성됩니다. 이제 버섯의 몸통을 떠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매직링 떠줄 건데요. 두 바퀴 돌려서 매직링을 만들어주세요. 코바늘을 널어서 실을 끌어와서요. 사슬 하나 해주시고요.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첫 번째 코 단수링으로 표시할 분들은 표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링 안에 짧은뜨기 총 6코가 되도록 5코를 더 떠주도록 할게요.
짧은뜨기 총 6코가 맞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코바늘을 잠시 내려놓고 꼬리실을 살짝 당겨보시면 이렇게 줄어드는 실이 보이실 거예요. 이 중에 꼬리실 방향에 있는 요 줄어든 실 쪽을 잡아서 당겨주시면 되세요. 살짝 살짝씩 당겨주시면 되세요. 그러면 뒤에 있는 실이 줄어들고요. 어느 정도 모아졌다 싶으면 꼬리실을 당겨서 빼주시면 되세요. 이제 두 번째 단 뜰 거고요. 역시나 빼뜨기 없이 쭉 이어서 떠보도록 할게요. 뜨실 때 꼬리실도 이렇게 살짝 걸쳐서 짧은뜨기 먼저 한 코를 떠주시고요. 단수링으로 표시를 하실 분들은 첫 번째 코를 표시를 해주세요. 그리고 같은 자리에 한 번 더 짧은뜨기 한 코를 떠주세요. 이번 단에서는 짧은뜨기 코마다 두 코씩 해서 총 12코가 되도록 떠주시면 되세요. 어느 정도 뜨시고 나면 요 남아있는 꼬리실은 잘라주시면 되세요. 다 뜨셨으면 이제 그 다음 단으로 또 넘어갈게요. 짧은뜨기 코마다 한 코씩 해서 12코를 떠주시면 되세요. 첫 번째 코 단수링으로 표시를 해주시고요. 코마다 한 코씩 해서 총 12코가 되도록 떠주시면 되세요.
다시 단수링을 뺀 다음에 또 짧은뜨기 코마다 한 코씩 12코를 한 번 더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모양을 이렇게 살짝 잡은 다음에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머지 11코를 떠주시면 되세요. 다 뜨셨으면 이제 그 다음 단 넘어갈게요. 이번 단에서는 짧은뜨기 두 코 모아뜨기를 할 거거든요. 어떻게 뜰 거냐 하면 보시면 윗부분에 보시면 V자로 보이시죠? 이 중에 바깥쪽에 한 가닥만 잡아서 줄여서 떠줄 거예요. 보시면 첫 번째 이렇게 한 가닥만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이어서 그 다음 코에 이렇게 또 한 가닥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이렇게 떠지게 되거든요. 보시면 이게 한 코씩 잡아서 두 코인 거예요. 지금 실을 끌어와서 두 가닥 빼주시고 나머지 두 가닥을 또 빼주시면 이게 두 코 모아뜨기가 된 거예요. 이제 한 번 했으니까 앞으로 5번 더 반복해서 떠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줄여뜨기를 하면 훨씬 모양도 예쁘게 나오고요. 자연스럽게 이렇게 모아져 있는 모양이 따로 크게 잡히지 않고 자연스럽게 모양이 만들어지더라고요. 단수링에 이렇게 걸리지 않도록 조심하면서 떠주세요. 잘못하면 단수링이나 아니면 뒤에 다른 코랑 잡아서 뜨실 수 있기 때문에 천천히 차근차근 떠주시면 되세요.
다 뜨셨으면 이제 그 다음 단은 짧은뜨기 코마다 한 코씩 해서 6코를 떠주시면 되세요. 이번에는 한 가닥이 아니라 코를 다 잡아서 떠주시면 되세요. 뜨실 때 이렇게 단수링이나 뒤에나 옆에 코에 코바늘이 같이 걸리지 않았나 보면서 차근차근 떠주세요. 다 떴고요. 이제 늘린 코를 떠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 단에는 코바늘 코에 넣어서 한 코, 두 코, 한 코, 두 코를 세 번 반복을 해주시면 총 9코가 되게 되어 있어요. 한 코, 그 다음 두 코. 늘린 코 부분 다 뜨시고 나면 이렇게 항아리 모양처럼 나오거든요. 그 다음 코도, 그 다음 단도 이어서 늘려서 떠보도록 할게요. 코마다 두 코씩 떠주시면 되세요. 코마다 두 코씩 9번 반복해 주시면 총 18코가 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단이고요. 코마다 짧은뜨기 한 코씩 해서 18코를 떠주시면 되세요. 코마다 한 코씩 총 18코 떠주시면 되세요. 다 뜨시고 나면 우리 여기 단수링 표시해놨던 첫 번째 코에 빼뜨기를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실을 조금 길게 남겨주세요. 실을 잘라주신 다음 매듭을 만들어 주시고요. 보시면 우리 여기 버섯 머리 부분 연결하는 거랑 머리 윗부분에 이렇게 살짝살짝 자수를 놓을 때도 실을 쓸 거기 때문에 살짝 여유를 두고 했어요. 솜을 가져와서 밑에 아래쪽 몸통에다가 솜을 넣어주시면 되세요. 겸자 가위를 사용하게 되시면 이렇게 구석구석에 고루고루 솜을 넣으실 수가 있어서 훨씬 수월하고 편해요. 너무 꽉꽉 채우지는 마시고요. 적당히 이렇게 말랑말랑한 정도로만 넣어주시고요. 이제 머리 부분을 연결을 해줄 건데 요 실을 살짝 안으로 끌어당겨 놓을게요.
안쪽으로 두면 훨씬 정리하시기 수월하세요. 이 상태에서 빼뜨기를 같은 위치에 놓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살짝 어긋나게 두고 연결을 해주셔도 되세요. 그리고 연결을 할 때는 보시면 실이 어디다 연결을 할 거냐면 여기 아래쪽에 위쪽 부분, 위에서는 아래쪽 부분은 이렇게 한 가닥씩 걸어서 연결을 해줄 거거든요. V자로 돼 있는 윗부분은 아래쪽, 아랫부분은 위쪽, 위아래 부분을 이렇게 서로 맞닿는 부분을 연결을 해주는 거예요. 두 가닥을 다 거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한 가닥씩. 그리고 빼뜨기 돼 있던 이 부분은 보시고 양옆으로 넣을 만한 곳을 이렇게 찾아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세요. 이렇게 서로 맞닿아 있는 위아래 부분을 한 가닥씩 연결을 해준다 생각하시면 되세요. 보시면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연결이 되게 돼요. 천천히 차근차근 연결을 해주세요. 너무 바짝 당기면 모양이 망가질 수 있으니까 너무 잡아당기지는 마시고 살짝 살짝씩만 힘을 줘서 당겨주시면 되세요.
연결을 다 해주셨으면 이제 머리 위쪽에 이렇게 자수를 놓도록 할게요. 버섯 그 점박이처럼 표현되는 부분, 그 부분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때도 너무 당기진 마시고요. 살짝 살짝씩. 너무 세게 당기시면 모양도 일그러지기도 하고요. 이 실 자체가 속으로 쏙 숨어버려요. 그래서 살짝 살짝씩만 힘을 줘서 당겨주시면 되세요. 원하시는 개수만큼 원하시는 방향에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면 되세요. 저는 요 정도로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 실이 나와 있는 곳 가장 가까운 곳에 이렇게 바늘을 걸어서 실을 돌려서 이렇게 당겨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버섯 머리 쪽에 이게 꺼지는 게 조금 싫다 하시는 분들은 마지막 매듭 짓기 전에 솜을 넣어서 조금 단단하게 모양을 잡아주셔도 되세요. 몸통 부분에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이때는 실을 살짝만 당겨서 잘라주시면 실이 안으로 쏙 들어가요. 이렇게 하면 버섯 완성이고요. 이제 키링을 연결해 볼게요. 오링 반지를 손에 끼우시고요. 롱노즈에 오링을 잡아주신 다음 이렇게 위쪽이 열려있는 쪽이고요. 이렇게 살짝 비틀어 주시면 이렇게 열리거든요. 이 상태에서 버섯 중앙 부분 쪽으로 오링을 나오도록 연결을 해주시고요. 키링을 넣고 이렇게 잡아주신 다음 또다시 원위치로 해주시는데 살짝 살짝씩 수정해 가면서 해주시면 완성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하루 좋은 일 가득가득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감사합니다.